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최근에 충장로 상권이 쇠퇴하고 있다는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충장로 상권을 살리기 위한 해법 가운데 하나로 먼저 주차난 해결이 꼽히고 있습니다. 보도에 곽선정 기자입니다.
젊음의 거리라는 별칭이 있는 광주 충장로. 하지만 최근에는 젊은 층의 외면을 받으면서 상권도 빠르게 쇠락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이십 대 애들이 놀기에는 좀 많이 시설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긴 해요.
소비 형태가 달라진 것이 가장 큰 원인이지만 주차난 등 접근성이 낮은 것도 문제로 꼽힙니다. 대형 쇼핑몰처럼 주차 공간이 많지 않은 데다 기존 공영주차장의 경우 시설이 노후돼 이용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또 일부 사설 주차장은 요금이 한 시간에 사천 원 정도로 상무지구 등 중심 상권과 비슷하거나 비쌉니다. 이 때문에 정치권에서도 주차난 해결을 위한 공약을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현역인 이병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예비후보는 금남공원에 주차 첨단 문화복합타워 건립을, 안도걸 예비후보도 주차와 문화시설이 결합한 멀티플렉스 주차장 신축을 공약으로 내놨습니다. 박은식 국민의힘 예비후보는 공실 건물을 활용한 주차타워 건축, 김미화 진보당 예비후보는 주차난이 심한 구역별로 주차시설 마련을 약속했습니다.
즉 요즘에 이동수단이 거의 자동차로, 승용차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충장로에 주차할 공간이 적어서 어, 충장로를 와서 쇼핑을 하려가, 하려다가도 포기하는 그 고객들을 봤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주차장은 아주 절실한 어, 그 우리 상인들의 요청사항입니다.
한편 상인들은 광주시와 동구에도 주차타워 건립을 위한 협조를 요구할 예정입니다. KBS NEWS 곽선정입니다.